현재 시장 신규 속보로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립니다. BSUD 관련해가지고 신규 발급을 중단하겠다라는 관련 이슈인데요. 해당 이슈로 인해서 현재 코인 시장 단기적인 하락장이 형성된 모습이고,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과연 관련 내용이 미치는 여파가 무엇인지, 하락장이 형성된다라고 했을 때 어디서 바닥을 지켜줄 것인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핵심만 간단하게 설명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BSUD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가지고 이거부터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바이낸스 측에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업체 팍소스와 같이 손잡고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이 바로 BSUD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1대1 비율로서 미국의 달러와 동일한 가치를 갖는다. 이런 엄청난 장점으로 인해서 BSUD를 사용하게 되는 경우에는 한마디로 기본적인 금융 거래에 있어서 미국 달러를 암호화폐 거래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 해당 BSUD 같은 경우는 팍소스 쪽에서 전적으로 관리 중에 있기 때문에 팍소스가 신규 BSUD의 발행을 중단하게 되는 경우 당연히 BSUD 시가총액은 지속적으로 감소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팍소스 측에서 왜 갑자기 BSUD를 발행을 중단을 했을까요? 최근에 SEC 측에서 BSUD 또한 미등록 증권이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소송 가능성까지도 제기가 된 상황입니다. 해당 여파가 후속 이슈로서 커진 것으로 보이고, 이런 기본적인 압박과 압력으로 인해서 팍소스 측에서는 신규 발행에 대해서 중단을 결정을 했다. 기본적인 SEC 측의 팍소스를 넘어서 바이낸스에 대한 본격적인 규제가 시작된 것 아니냐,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바이낸스 CEO 창펑자오 같은 경우는 신규 트윗 날렸죠. BSUD에 대한 신규 발행 중단 이슈를 인정을 했고요. 이로 인해서 코인 시장 또한 단기적으로 하락장이 형성되다 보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코인 시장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인 비트코인 기준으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일단 단기간에 상승폭이 컸습니다. 이런 상승폭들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나온 조정이 있었고, 현재 시점에서 2,800만원 부근에서 바닥을 지켜주고 있는 흐름인데, 해당 라인을 30분 봉상으로 보면요. 지난 노동지표 발표 이후에 쭉 하락하더니 단기적으로 바닥 지켜줬던 라인 자체가 2,800만원 부근입니다. 이쪽 라인은 현재 바이낸스 관련 이슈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인 하락은 있지만 지켜주고 있는 모습, 어느 정도 이슈 대비했을 때 상당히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방금 일봉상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단기간에 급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악재에도 바닥을 지켜준다? 얼마나 강한 모습인가요? 보통 차트가 단기간에 급등을 하면은 뭐 예전에 한창 상승장 때도 그런 적이 있었지만 이런 식으로 급락 흐름을 보여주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죠? 워낙에 바닥권에서 나온 단기 급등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 이후에 고점권에서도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난 차트와 비교를 해봤을 때 이미 8천만 원 라인에서 2천만 원까지 역대급 저점을 형성을 한 바가 있었고, 여기에 대해서 그냥 단순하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뿐입니다. 한마디로 FTX 사태로 인해서 단기적인 급락하면서 지하실로 갔다가 이제 겨우 바닥 회복해준 차트예요. 그렇다면은 설사 여기서 2,800만원 선 라인 무너지면서 하락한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다시 한번 2,600만원 선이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작용을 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점 30분 봉상으로 밀리지 않는 이유는 바이낸스 관련 BSUD 신규 발행에 대한 중단 이슈, 분명히 시장에서 악재로 작용을 할 수는 있지만 지금 이것보다 더 크게 작용하는 것이 내일 밤에 발표하는 CPI 수치라는 겁니다. CPI 수치가 6.5%보다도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발표가 되는 경우에는 당연히 급등하면서 반등, 다시 한번 급등 랠리가 형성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단기적으로 바닥을 지켜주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내일 밤 발표되는 CPI 발표가 되는 대로 바로 또 영상 통해서 브리핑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도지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어쩔 수 없이 오늘 시장 영향으로 인해서 윗꼬리 달고 내려와가지고 현재 정확히 눌림목 매수 급소 라인까지 내려온 모습이죠. 바이낸스발 이슈로 인해서 매도세가 강해지다 보니까 실제로 호가창상으로도 팔려고 하는 매도세가 많이 증가가 됐어요. 그런데 이런 매도세들이 더 저렴한 가격에 팔려고 하진 않죠. 오히려 104원 부근부터는 받아먹으려고 하는 후발 매수세들이 존재하고 있는 모습이고, 팔려고 하는 사람들도 급하게 104원, 103원으로 시장가로 내려가지고 팔려고 하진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만약에 본인이 어떤 공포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 공포감으로 인해서 매도를 할 생각이에요. 그럼 매도를 할 건데 여기서 105원에 걸어 놓으실 겁니까? 아니면 104원에 그냥 던질 겁니까? 심각한 공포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104원에 던져버리겠죠? 그런 공포감을 먹는 매수세들이 현재 104원, 103원 쭉 깔려있는 모습이고, 이런 공포감에도 불구하고 나는 급하지 않다, 105원에 그냥 팔겠다 걸어놓은 매도세가 더 많아요. 그리고 현재 체결량 보면은 실제로 오히려 매수세들이 더 급해져가지고 105원 라인에서 시장가로 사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차트상으로 단기 눌림목 부근이기 때문에 이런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다면 현재 시장에서는 바이낸스발 이슈보다도 오히려 내일 발표될 CPI가 더 중요하다. CPI가 예상치를 상회한다라고 하더라도 조정받고 올라갈 거고, 하회한다면 당연히 여기서 지켜주고 정확한 매수 급소로서 상승을 할 겁니다. 이렇게 두 가지 시나리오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기본적인 도지 홀더분이시라면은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바로 입장 도움 드릴 겁니다. 구독, 좋아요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리고요. 반드시 입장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현재 코인 시장은요, oracle, NFT, smart contract, DeFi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전략적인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반드시 극대화하셔야 됩니다. 특히 최근에 저희 영상 통해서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질문들 자체가 유형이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뭐 매수나 매도 타이밍이라든지 아니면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현재 시점에서 코인 시장의 기본적인 특성만 파악을 하시면은 아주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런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통해 종목에 대한 매수가를 선정해 드림과 동시에 매도가도 같이 선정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선정드렸던 로얄방 사인 보여드리면 카이버 네트워크 기준으로 980원에 80% 몰빵 투자하셨습니다. 비중 아주 크게 들어갔고요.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 큰 비중으로 들어가셔서 목표가 1080원에 미리 걸어놓으셨고, 그리고 나서 보시면 시황 브리핑 계속 드리죠. 오전 브리핑, 오후 브리핑, 저녁 브리핑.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정확히 다음날 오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전량 매도 수익 실현 사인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으로 갈아탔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80% 비중으로 크게 들어갔습니다. 실제로 차트상으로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카이버 네트워크 현재 상당한 급등이 나왔는데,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음봉 라인부터 우리가 매수 잡아 들어갔고 그 다음날 그냥 바로 팔고 나온 거예요. 여기에 더불어서 정확하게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 대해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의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으로 매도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단순하게 정보방 사인 보고 매수할 때 매수하고 매도할 때 미리 걸어놓고 그러고 나서 잠을 잤을 뿐인데 자고 일어나니까 수익이 쌓여있더라. 이런 경험을 지금 현재 하고 계시죠? 이렇게 미리미리 목표가에 대해서 종목 선정에 대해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본적인 차트상의 흐름, 여기에 더불어서 호가창의 흐름, 매수세 존재 여부, 매도세 존재 여부, 이전 매물 구간의 소화 여부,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 다음 테마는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해당 종목들이 수익을 가장 빠르게 극대화할 수 있는 판단 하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기본적으로 항상 투자에 있어서는요, 적당한 타이밍이라는 건 없어요. 남들이 적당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 매수하는 그 시점은요, 이미 고점입니다. 무조건적으로 남들보다 빠르게 먼저 진입하시는 분들이 투자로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지난 과거를 살펴봤을 때 위기 속에서 기회가 있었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신흥 부자들이 탄생을 했습니다. IMF, 2008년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까지도 역대급 폭락 장세 속에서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구간들이 탄생을 했고요. 실제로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 12월 말에 이때 역대급으로 폭락을 하면서 영상 통해서 채널 통해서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서 더 떨어지기 힘들다. 앞으로 상승할 것이다. 실제로 상승 나왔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방 분들, 구독자분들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만이 큰 수익이 나셨고, 이 당시에 다들 아시겠지만 악재밖에 없었어요, 뉴스에서. 근데 오히려 저희는 악재만 있는 현재 시장이 오히려 바닥이다. 지금 투자 심리 무조건 이용하셔야 된다. 진짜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통해서 부르짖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진짜 쌍욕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지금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 어떻게 상승을 말하느냐고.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때요? 누가 이겼습니까? 저희가 맞았죠? 항상 투자 시장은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 뉴스에서 악재만 있다고 떠드는 시장은 무조건적으로 저점입니다. 그냥 여기에 더불어서 기본적인 차트 분석들, 여태까지의 경험들, 노하우들 전부 다 집약시켜가지고 그렇게 바닥이다 바닥이다 말씀드렸는데 진짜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그분들만 현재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문의 달라, 절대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요. 현재 시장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타이밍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 반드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은 어떻게 종목을 선정을 하고 그리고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추가로 저희 채널이 무슨 뭐 코인 선물 운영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들이 너무 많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는 선물이요 절대로 안 합니다. 추천도 안 드리고요. 운영도 안 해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로만, 안전한 코인들로만 단타 종목방으로 운영 중에 있고, 기본적으로 우리 채널은 투기나 도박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입니다. 절대로 하루아침에 뭐 큰 수익 만든다 이런 목적 절대 아니고요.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를 통해서 자산을 늘려나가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다들 코인 선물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전문가들이라고 하더라도 순간적인 어떤 폭락 나오면 전재산 그냥 청산 당하는 겁니다. 아주 큰 손해를 보신 분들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뭐 항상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뭐 욕심 없이 선물 거래로 조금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다가 그냥 한 번만 손해봐도 이게 회복 자체가 힘들 정도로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선물 매매 절대로 하지도 않고 추천도 안 하고 운영도 안 하고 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난 영상들 보면 아시겠지만 저희 업비트 상장 다양한 코인들에서 크고 작은 수익들 내드리고 있습니다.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인증사진 보내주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해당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그러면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영상 통해서 공부하셔도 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